간병인 사용 자동차 사고 입원일당 보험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특약은 DB손해보험의 운전자보험에서 가입이 가능하고요. 가입금액은 오만 원, 보험료는 백 원대로 매우 저렴한 특약입니다. 자동차 사고 시 등급 일에서 십 등급까지 보장을 해주고 실제 그 이하는 간병인을 사용하기에는 병증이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실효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기존에 가입된 간병인 사용 상해 입원일당과 중복해서 보장이 가능합니다. 자동차 부상 등급은 일에서 십사 등급까지 있고요. 십사 등급은 경증 타박상, 그리고 십일 등급은 우리 뇌진탕 같은 걸 말하고요. 그 이상의 등급만 이제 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먼저 자동차 사고기 때문에 이 자동차라는 사고를 개념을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중에 발생한 급격하고 우연한 자동차 사고. 두 번째, 운행 중인 자동차에 운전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로 탑승 중 발생한 사고. 운행 중인 자동차에 탑승하지 않았을 때 발생한 운행 중인 자동차와의 충돌로 인한 사고를 말합니다. 즉, 차에 타고 있어서 운전하거나 차에 타고 있어서 그냥 사고가 났거나 차에 타고 있지 않았지만 운행 중인 차에 사고가 났다면 보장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교통사고로 신체 상해를 입고 부상등급 일에서 십 급의 부상등급을 받고 요양병원을 제외한 병원에서 입원하며 간병인을 사용 시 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해당 특약은 또 백팔십 일 한도라는 보장이 있는데요. 상해는 지급일수 일 회 입원당 백팔십 일입니다. 여기서 한번 보시면 연속적인 간병인을 사용일마다 총 사용금액을 총 사용일수로 나눈 금액을 판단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가 입원해서 간병을 쓰다가 퇴원해서 또 얼마 뒤에 다시 입원해서 간병을 썼다면 이것은 사용기간이 연속적이지 않더라도 간병인을 사용한 날짜가 연속된 경우 간병인 사용은 연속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사고당 백팔십 일 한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